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네, 우리 김문구 대표님께 다시 한번 격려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서울대로 올라가셔서 또 영적 전쟁을 또 치른다고 하시니 이곳에 계시면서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온몸으로 대한민국을 사실 막 지키고 막고 있습니다. 도저히 대통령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할 수 없도록 부정선거로 당선된 그자들이 대통령의 발목을 잡고 국정운영 사사건건 못하도록 다 발목 잡은 거 알고 계시죠? 우리 한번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아홉 번의 탄핵과 대통령까지 탄핵을 시도하는 더불어민주당은 국민 앞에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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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정운영 마비시키는 더불어민주당 내란 선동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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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을 향한 가짜 내란죄 선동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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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내란을 저지르고 있는 자들은 나라의 국정을 마비시키는 그 자들 아니겠습니까? 정상적인 이성적인 생각을 하는 국민들이라면 이제는 모두 깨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다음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승만 건국 대통령 기념사업회 인천지부장 회장님으로 계시는 우리 권오용 장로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세요.
다 같이 일어나십시오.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인생의 목숨 초로와 같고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지켜주소서. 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소서. 이 한 목숨 나라를 살리기 위한 길이라면 기꺼이 바치겠나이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아스팔트 위에 계신 여러분이 바로 애국가입니다. 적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준비하고 주장하는 거룩한 세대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기드온 삼백 용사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건국한 초대 대통령은 누가 뭐래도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정치체제의 초석을 놓고 한미동맹을 맺어 오늘날까지 전쟁 없는 나라를 만들었으며 무상교육을 통해 우리 국민을 깨우친 사람, 전쟁 시에도 인천에 인하대를 설립하여 종에 멍에를 매지 말라고 국민을 사랑한 그분께서 우리 국민들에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고 하셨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이월 십오일 현재 대통령이 불법 체포된 지 한 달이 되는 날입니다. 지금 전국에서 탄핵 반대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옆자리가 듬성듬성 비어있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오늘 이전에 다 나오기로 했다가 광주에 가서 광주를 뒤집어야 되겠다, 대한민국을 뒤집어야 되겠다, 버스 대절로 내려가는 바람에 그 자리가 비어있는 것입니다. 이해하시죠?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광주에 가서 전한길 한국사 강사에게도 전달이 될 수 있게끔 다시 한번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여러분들의 그 길을 광주에다 한번 보내봅시다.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대한민국이 민주화와 경제발전의 성공에 도취하여 대북정계를 소유하는 사이 종북 좌파 세력들은 정계, 언론계, 사법계, 경제계, 교육계, 종교계 등 삶의 모든 영역에 걸쳐 요소요소에 심어놓고 드디어는 국회까지 침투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행히 우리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 윤석열 대통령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나라는 대통령 혼자의 힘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의 위기를 감지했을 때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나라를 위해 몸을 던질 줄 안 사람입니다. 계엄의 선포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반국가 세력을 척결, 부정선거 의혹을 수사, 진실을 밝히자는 게 아닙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 대통령직을 걸고 몸을 던진 사람과 대통령을 끌어내려 조기 예선을 통해 범죄를 덮으려는 자들, 누가 반역자이고 누가 역모자입니까? 우리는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이 나라의 대통령이 누구입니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아까 김수지 대변인께서도 얘기했듯이 탄핵이 스물아홉 회, 탄핵은 되자마자 직무가 정지가 됩니다. 그리하여서 대통령이 탄핵으로 인해서 대통령 자리가 공석, 국무총리 자리가 공석, 국방부 장관 공석, 행안부 장관 공석, 감사원장 공석, 중앙지검장 공석, 육군참모총장 공석, 경찰총장 공석, 법무부 장관 공석, 방첩사령관 공석, 수병사령관 공석, 특전사령관 공석, 탄핵, 탄핵이 수두룩합니다. 행정부를 마비시키고 국가 시스템을 모두 무너뜨린 것입니다. 나라가 이렇게 마비되었습니다. 하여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불법 체포, 불법 구금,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권한 없는 불법 수사, 공수처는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편파적인 탄핵 심판, 헌법재판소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그래서 대한민국 미래를 젊어진 이공삼공 세대들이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일어났습니다. 자기들이 속아왔다는 것을 깨닫고 육이오 전쟁을 체험한 반공 기성 세대와 함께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 여덟 명 중 네 명이 부정선거 주범인 선관위 보직을 맡았던 장본인들입니다. 문형배, 정계선, 정정미, 이규선, 또한 마은혁까지 헌법재판관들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공정성이 보장 안 된 현재 판결은 자유 대한민국 국민은 승복하지 못합니다. 헌법학자 권위자 이인호 교수께서는 헌법재판관 판관으로 자격이 없다고 말합니다. 현직 검사장께서도 절차를 존중하는 헌재, 일제 안중근 재판보다도 못하다고 말합니다. 저 부평역사에 있는 이공삼공 세대들이여, 이곳에 있는 이공삼공 세대들이여, 이 나라가 그대들의 나라가 아닌가? 피땀 흘려 세운 나라, 그대들이 지켜야 되지 않는가? 일어나라! 역사강사 전한길 선생처럼 용기를 내야 합니다. 민주당의 교육원장이라는 박구홍이라는 자가 이공삼공 세대를 고립시키고 말라 비틀어지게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민주당 말 잘 들으면 착한 청년이라고 망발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망언이 반복되면 그것이 본심 아닙니까? 실수가 반복되면 그것이 실력 아닙니까? 저들의 오랜 속임수에 깨어난 국민이 있습니다. 그것이 누굽니까? 바로 전국에서 들불처럼 번져 일어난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통령 탄핵을 막아야 합니다. 동의하시죠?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한 마음을 모아서 우리는 피땀 흘려 세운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공산화가 되면은 제일 먼저 공산당들이 하는 짓이 무엇인지 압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을 말살하기 위해서 아주 그 공산당들은 우리 기독교인들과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김일성이가 이승만 대통령을 폄훼하는 이유가 뭔지 압니까? 그래야만이 공산당의 존재가 살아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시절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할 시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되지 않으면은 국민 운동이 일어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한길 강사가 그 얘기를 했다고 해서 민주당에서 고발하고, 헌재를 얘기했다고 해서 민주당에서 고발하고, 이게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됩니다.
안 되죠. 우리는 대한민국의 애국용사를 지켜야 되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이 아스팔트에 우리가 왜 나왔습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 오늘 저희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저는 여러분이 너무나 존경스럽습니다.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 목숨 바쳐 이 나라를 구하는 데 일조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네, 우리 권오용 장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자존심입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우, 다리 아프세요. 저 아까 중간에 앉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예, 감사합니다. 건국전쟁 혹시 못 보신 분 계신다면 꼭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예.